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 플랫 나인. 오늘도 이상현상 공포게임입니다. 최근에 썼던 그 학교에서 이상현상 찾는 게임이 굉장히 안 무섭고 약간 병맛스러웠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공포스러운 게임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최근에 나왔던 이상현상 게임 중 굉장히 무서운 게임 중에 속한다고 합니다. 뭔가 구라는 거 보면 이상현상 아홉 번 찾아야 되는 그런 느낌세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오이씨! 어? 호텔인 건가? 아, 이렇게 첫 번째 방 이렇게 아홉 개. 이상현상이야? 뭐야? 아직 시작 안 됐어. 이상현상을 발견하면은 스캐너를 이용해서 리포트 작성을 하라고 하네요. 어떻게 하는 거지? 예를 들면 삥. 아, 이런 식으로. 헐! 야, 세 번 틀리면은 죽나봐. 아니야, 근데 잠깐만, 첫 번째 방을 보여주고. 야, 좀 맵이 크다. 아, 이런 거구나. 아, 이렇게? 오, 야, 쉽다. 뭐야? 오, 야, 게임 재밌는데? 아니야, 브금이 너무 무서워. 브금이 왜 이래? 하나만 찾으면 되는 건가? 오, 어, 뭐야? 이게 기본적으로 플레이 타임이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고, 나 이 정도면 십 분 컷 하기엔 이거 영상 분량 안 나올 듯? 잘했어요. 하지만 이제부터는 이상현상이 더 복잡해질 것입니다. 같은 층에서 여러가지 이상의 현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 어? 이상현상이 하나가 아닌가봐. 어? 일단 하나. 삐숑! 힛, 핫, 흑, 핫, 흑, 올, 흑. 멋있잖아. 이건 이상현상 아니겠지? 이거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, 이게? 이분이 이렇게 잘 드셨나? 아, 이런 게임만 하면 돼. 이렇게 다 모든 걸 의심하게 된다니까, 진짜로 님들? 어쩔 수 없어. 어? 이게 왜 쓰러져 있지? 아, 아닌가? 아, 아, 없어 보이는데? 어? 이거 아님? Get it done?
기억은.
아씨, 아니잖아. 이건가? 아, 아닌가? 아, 나 솔직히 기억이 안 나. 첫 번째 그게 기억이 안 나, 안 나네? 근데 여러 가지일 수도 있다는 거면 여러 가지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아닌가? 아직까지는? 어, 시계가 이런데 왜 있지? 밥 먹는데 거슬리게?
아, 근데 기회가 없어. 아, 그냥 가야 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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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날 믿어. 아이씨. 없었잖아. 괜히 긴장했네. 가끔씩 스캐너가 멈출 때가 있습니다. 그때는 계속해서 스캐닝을 도, 시도하세요. 어? 그런, 그래? 근데 나 왜 아직 시작밖에, 시작 이제 했는데 왜 X가 벌써 있지? 이상하다. 괜찮고. 아니, 일부러 겁주려는 부금이 마음에 안 들어. 아, 여기, 여기 바뀌었다. 됐고. 다른 거 다 괜찮고. 다른 거 다 괜찮고. 아, 없는데? 시간이 원래 흘렀었나? 시간이 안 흘렀었던 것 같은데? 티비가 달, 티비? 티비 똑같은데? 아니야, 이거 원래 이랬어. 원래 이랬고. 어? 아, 티비가 거꾸로 된 건가? 아, 아니잖아! 목숨 하나 남았다고요! 제발 이게 현실이라고 생각해줘요, 이게. 게임이라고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, 제발. 아, 없는 것 같아. 아, 뭐야, 없었네, 하나밖에. 가끔씩 이상현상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 뭐야? 야, 뭐 기어다니는 것 같아. 멀리서 해. 어, 아니야? 아, 뭐야. 어, 저는 쓸데없는 말 때문에 더 무서워. 어, 차라리 저런 말이 없는 게 난 더 도움될 것 같아. 야, 이거 뭐 있다. 이거 뭐 무조건 있다, 이거. 하고 튀어! 아! 아! 왜? 어떻게 해요, 저 그러면? 아, 이거 해야, 하셔야 되는데? 아니, 하셔야 된다고요! 들어가세요! 아, 그래. 아. 아, 됐다. 어, 야, 여기 쪽지도 없는데? 아, 뭔 소리야, 이게? 와, 나 왜 이래 생긴 게. 나 이거 무조건 멀리서 해. 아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! 아!
어? 어? 아 뭐야, 여기밖에 못 오네. 근데 이게 인공지능의 한계긴 해! 아, 나 죽은 것도 죽은 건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는 게 화나네. 아, 귀 아파. 보통 하나밖에 안 나왔던 것 같으니까 그냥 하나 먹으면 진행. 나 괜찮고 괜찮고 스겜 할게요 이제. 저 이 게임 전문가거든요 이제. 어? 이거 꽃 아니었는데 아닌가? 삼. 지지직거린 거는 아니겠지? 이상현상이? 그냥 어 뭐야 이거 왜 이래? 와야, 근데 우리 집도 이렇게 <laughs> 지워졌으면 좋겠다. 레이저 한 방으로. 나중에 먼 미래에는 이런 기술이 생기... 사. 없고. 안돼요 안돼요. 위엔 열리지 마세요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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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광대였어 방금. 그치? 복장이 무조건 광대였어요. 아, 광대 너무 싫어. 어, 나 벌써 온대? 어, 왜 없지? 모든 걸 의심해야 돼. 이거 지금 없는 거 같긴 하거든요. 지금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시간도 맞고 그림도 맞아. 어? 이런 그림이 있었나? 이거 아닌가? 집에 이런 이상한 그림이 있을 리가 없잖아, 그치? 어, 나도 정상인데? 내 걸 내가 다시 보는 거야. 아, 맞다 맞다. 저거 맞다. 아, 이런 거 열어볼 필요는 없잖아. 체스말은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? 가자. 믿어야 돼. 이게 의심하면 안 돼. 세상에! 그래도 다행이야. 한 칸 아래야. 리셋 아니네. 나 이 정도면 나 만족해 솔직히. 리셋 아니.
와, 나 생긴 거 괜찮고, 여기 다 괜찮고, 괜찮고. 뭔 소리지 이게? 소리가 왜 이래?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? 뭐지? 아무것도 없는데? 어? 방금 무슨 소리지? 그냥 배경 소리인가? 아, 배경 소리가 그렇게 수상한... 어, 야, 시계! 아! 이것도 얼굴 바뀔 때 됐는데 이거 얼굴이 안 바... 어? 이거 액자 전체적으로 위치가 바뀌었, 바뀌었는데 얘가 밑에였거든요? 이거 뭘 고쳐야 되는 거지? 얘를 고쳐야 되는 건가? 얘 밑에였잖아. 아, 됐다 됐다 됐다. 저 중에 하나만 해도 되는 거구나. 어, 이런데 액자 없... 가 있었나? 이건 뭔 소리냐? 아! 와, 귀 아프다. 됐다. 칠. 아, 뭐야, 광대인가? 아, 맞다. 소리가 왜 안 나지? 아, 뭐야? 아이씨, 부금만 꺼지길래 뭐 또 있는 줄 알았네. 아, 이거 또 이거 거울 또 바뀔 때 됐는데 왜 안 바뀌지? 어, 나 끝났는데 그러면? 어, 발자국 소리! 어, 아닌가? 잘못 들었나? 잘못 들었으면 더 무서운데? 나 여기 주택인데? 발자국 소리 잘못 들은 거면? 아, 아, 이 소리인가? 아, 내 발자국 소리구나. 아, 놀래라. 아니, 문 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나? 삐그덕 삐그덕거리는 소리? 응?
이게 구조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나 이게? 이게 여기 왜 있어? 일단 하자. 이거 X 어차피 있어 우리. 젠장 그냥 가자. 아닌가 봐. 생각하는 의자인가? 아, 아, 뭘 놓친지 알아야 되는데 이거 모르면 이거 다음에 또 놓쳐 이거. 아, 뭐지? 아, 아, 뭐 놓친 거지? 얘가 이렇게 높았나? 어, 이게 뭐야? 어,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 이거. 이게 아까도 이 효과음 있었을 때 뭔가 이상한 게 있었거든? 효과음. 아, 효과음 시계 옮기는 거였지? 맞다. 어? 어디 갔냐? 어? 그냥 여기 선택하는 건가? 시계? 아, 오케이, 나이스. 이게 끝인가? 야, 너무, 음, 뭔가 나가기 전에 놀래킬 것 같은데 안 놀래키네? 잘생겼고 다 정상이고. 이게 원래 이런 게 있었나? 아, 아니야 아니야, 있었어 있었어. 와, 전혀 모르겠다. 이게 원래 까져 있었나? 아, 근데 이런, 이런 디테일까지 바뀌진 않을 거야, 그치? 이건 너무 디테일이야. 시계가 없다고? 시계 여기 있잖아. 아, 내 생각엔 없는데 이거? 그냥 갈까? 가자 그냥. 아, 뭐지? 아니, 아예 모르겠어. 아, 저 디테일 하나 잡아. 아, 이게 이렇게 대놓고면 차라리 쉬워. 여기에 액자가 있었나? 이거. 어, 꽃병. 와, 근데 이거 진짜 혼자 하면 진짜 어렵겠다. 아, 최근에 했던 팔 번 출구 게임 중에 제일 어려웠던 것 같은데? 나이스. 아, 여기 몇 번째야, 씨! 꼼꼼하게 보자.
이거 틀릴 수 있는 기회 세 번 있거든요? 두 번만, 두 번은 틀려도 되는 거니까 좀 의심스러운 거 두 번 써볼까 그냥 여기서? 어때? 이 액자가 원래 여기였나? 얘는 저기 아니었나? 요, 얘. 아, 똑같은 액자인 건가? 소파? 소파는 왜? 뭐지? 아, 뭐 달라진 게 없어. 이거 그냥 찍어볼까? 솔직히 얘 못 맞추잖아. 아, 얘가 좀 커졌나? 얘가 이만했나? 얘가 수상하다고요? 야, 가야돼. 가자. 나이스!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. 그냥 혼자 그냥 난리 쳤던 거였어. 어? 왜 엔딩이 아니야? 저거 뭐야? 백십? 백십 초 안에 찾아라? 끝난 게 아니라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였어? 아, 선생님! 저 이런 거 진짜 싫어해요? 아니, 꼼꼼히 봐야지, 이런 게임은. 야, 액자 하나 없어졌다. 아닌가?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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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가가가가가가가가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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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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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여유로워, 괜찮아. 천천히 해. 이게 미, 미치셨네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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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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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. 더 있어? 뭔가 더 있어. 시계 그대로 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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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고. 아, 이거 조명 색깔. 아, 왜 이래?
어, 내가 키가 작아졌나? 아, 왜, 아, 좀 이상한 거 같지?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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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아, 버티는 건가 봐. 오케이. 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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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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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아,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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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안 돼, 안 돼! 시간! 어, 어? 깼다. 와, 야, 진짜 잘, 야, 게임 진짜 저 손에 땀난다. 야, 잘 만들었다잉? 아니, 이런 형태로 마지막에 뭐 보스전 느낌으로 팔 번 출구 처음 봐. 깼다. 나 죽은 거야? 브금이 왜 이래? 야, 엔딩씬까지 있어. 대박. 야, 진짜 잘 만들었다, 게임. 와, 아니, 나 최근에 했었던 팔 번 출구 게임 중에 제일 재밌게 했는데? 아, 재밌게 했습니다. 플랫 나인. 아, 근데 이런 게임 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나중에 진짜 돈 많이 벌어서 이런 거 실제로 기획해보고 싶다. 약간 방탈출 느낌으로 내가 만들어가지고 유튜버분들 이렇게 딱 섭외해가지고 오징어 게임처럼 탈출하는 사람 십만 원. 약간 그런 느낌. 아, 십만 원 너무 짜치나? 어쨌든 재밌게 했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